계속 영상 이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백이십사 쪽입니다. 아래에서 네 번째 줄이요. 자, 뭐 성공한 기획자의 공통점은 산책을 좋아한다. 뭐 산책도 상관없고 취미가 있으면 아무래도 생각을 좀 정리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뭐 많은 분들이 요새 또 갑자기 명상을 얘기하시더라고요. 그 이제 그 수도한다는 거죠. 이제 그게 어떤 뭐 종교적인 걸 떠나서 그러니까 마음 비움, 마음 채움 뭐 이런 단어를 쓰시기도 하는데 어떤 방식이든지 이제 그 자신만의 것을 찾으면 참 유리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백이십사 쪽에 아래에서 두 번째 줄인데 북쇼핑이라고 되어 있는데요. 이게 여러 가지 의미가 있어요. 만약에 내가 정말 뭐 어떤 제목을 짓거나 문구를 만들거나 광고 이런 걸 하고 싶은 사람들은 서점 같은 데 직접 가셔가지고 뭐 표지를 보세요. 표지에 나와 있는 제목, 그 다음에 디자인. 만약에 디자이너가 되실 분이라고 하면은 뭐 만약에 나는 종이에 디자인하는 걸로 좀 난 내 직업을 가지고 싶다. 그러면 실제로 종이에 디자인된 거를 많이 보셔야 돼요. 자, 그리고 나는 섬유, 텍스타일에 좀 이런 그 난 옷, 근데 옷이라고 하면 너무 좀 포괄적이니까 뭐 예를 들어서 이제 와이셔츠, 남성 와이셔츠냐 여성 블라우스냐 이런 걸 많이 보고 만져보고 뭐 이래야 되는 거잖아요. 자, 그렇듯이 만약에 난 좀 아이디어를 좀 이렇게 환기시키고 싶으시면 서점을 가면 좋아요. 책 제목만 보시면 책을 내용을 다 읽으라는 얘기가 아닙니다. 책 제목이나 디자인을 보면서 떠올리라는 얘기요. 자, 그리고 그 백이십팔 쪽에 스토리텔링이라고 돼 있는데 어, 다른 거 볼 거 없고 동그라미 일 번입니다. 꼭 해야 할 일보다 하면 안 되는 일을 만약에 찾을 수 있으면 너무 좋아요. 이게 젊을 때 여러분이 이걸 찾으시면은 그 나이가 들어서까지 그 일을 안 하면 돼요. 이게 동물적인 느낌이 오는 사람들이 있어요. 음, 나는 이걸 하면 안 돼. 그러면은 그거를, 그 신념을 끝까지 지키시면 돼요. 그러면 최소한 중간 이상의 삶을 살 수 있습니다. 제가 보기엔 그래요. 자, 그 다음에 스토리텔링이라고 하는데 이거는 뭐 너무 뻔한 얘기긴 한데 백삼십일 쪽의 맨 위에 줄입니다. 뭐 뼈대를 만들고 살을 붙이고 옷을 입힌다는 건데, 일단 스토리텔링, 여기서 말하는 스토리텔링은 감동이나 뭐 웃음, 슬픔 이런 거를 준다기보다는 그 좀 딱딱한 글, 자소서와 같은 딱딱한 글에서의 스토리텔링입니다. 아, 얘가 이런 일을 겪어서 이런 과정을 겪었고 결론이 이렇게 됐구나. 이런 식의 좀 인과관계가 있는 스토리텔링을 말하는 겁니다. 단순하게 이거는 뭐 나는 뭐 그 우리 흔히 연극이라든가 영화 보면 플롯, 뭐 그다음에 그 흔히 말하는 감정선, 이게 감정이 흘러가는 이런 걸 굉장히 많이 고려를 하거든요. 근데 그런 것보다는 여기서 말하는, 이 책에서 말하는 스토리텔링은 좀 인과관계에 관련된 거다. 자, 그래서 백삼십이 쪽에 아래에서 다섯 번째 줄에 보면 스토리텔링은 단순히 이야기를 전달하는 것이 아니라 자, 문서에 집중할 수 있도록 해야 된다는 거, 뭐 이런 얘기가 있고요. 자, 그리고 백삼십오 쪽입니다. 중간에 시작하는 문단이요. 감동적인 스토리텔링이라고 하더라도 구체적인 사실이 뒷받침되지 않으면 오히려 위험하다. 맞습니다. 자, 이거는 뭐 그 특히나 이제 취업을 관련, 취업에 관련된 자소서는 특히나 심합니다. 자, 그리고 백삼십육 쪽에 제목이 보이죠. 자신이 겪은 구체적인 경험으로 예, 마음을 얻어야 된다는 것이 그 좀 읽는 사람의 관심을 끌어야 된다는 얘기. 그리고 백삼십팔 쪽 맨 위에 줄이요. 과거 사례를 통해서 마음을 움직인다. 자, 이번에 제가 면접관을 이제 자소서를 쓴 걸 읽어보면서 뭘 느꼈냐면은, 여기서 말하는 과거는 먼 과거가 아니에요. 자, 내가 바로 직전에 또는 현재 다니고 있는 회사에서 이런 일을 하고 있고 이런 자, 결과를 얻어낸 적이 있다. 그러니 나는 지금 내가 지원한 이곳에서도 나는 이 업무를 할 수 있다. 이게 이제 과거 사례의 개념입니다. 무슨 뭐 초등학교, 고등학교 그게 아니라 내가 해봤으니까, 그래서 이런 걸 했으니 요렇게 좀 내가 좀 했으면 요렇게 내가 다시 할 가능성이 높다. 이런 걸 보여주는 게 바로 과거 사례를 구체적으로 보여준다는 얘기입니다. 자, 그래서 이 뭐 그 자신이 한, 자신이 하면 안 되는 일을 아는 게 사는데 유리하다는 점, 그 다음에 자소서나 면접에서는 이런 뭐 감동이나 이런 재미, 뭐 슬픔을 전달하기보다는 스토리텔링, 사실에 기반한 나의 경험에 바탕을 두는 스토리텔링이 필요하다는 것까지 말씀을 드렸습니다. 영상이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